오늘은 참 잘 짜여진, 참 잘 준비된 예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이 여전도의 주일이고 여전도의 주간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또 찬양을 보니까 우리 시온 찬양대, 여성 중심의 찬양대가 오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또 우리 또 여전도의 임원들이 나와서 찬양을 하는데 힘차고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이 너무나 귀하고 또 참 아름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2023년 새 역사에 그 참여하는 주역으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기 합당한 그런 우리 임원들이고 우리 찬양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로 칭찬. 오늘은 제86년 6주년 여전도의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교회가 있기까지 많은 평신도 여성 사역자들인 우리 어머니들과 또 할머니들인 여성들의 노고와 헌신과 그리고 기도가 있었습니다. 처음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만 해도 여성이란 가장 억압받고 천대받는 시대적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때의 여성들은 자신의 이름조차 갖지 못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여자가 시집을 가면 아이를 낳을 때까지 이름을 갖지 못하는 것이 풍속이었으며, 또 아이들이 낳게 되면 그때부터 아무개 엄마라는 간접적인 이름으로 불려졌다고 합니다. 또 남존 여비 사상이 강해서 여성은 노동력을 제공하고 또 자손을 생산하는 것으로만 여겨져서 여성의 존엄성이란 참 찾아보기 어려웠던 그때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복음은 남, 여, 상전, 노비 등 이 땅에서 성행했던 신분의 차이와 또 성별의 차이를 무너뜨렸고 억압받고 천하게 여김받았던 사람에게는 말 그대로 복음이었습니다. 이 복음은 특히 여성에게 빛이 되었고 구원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 모를 믿음의 선조들의 결단과 희생이 부흥의 한국교회를 만들어내었습니다. 한 사람의 작은 힘이지만 구원에 대한 확신 가운데 전한 복음은 민족을 만들었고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복음을 통해 새 역사에 동참하는 선교 여성들의 힘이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날의 한국교회를 만든 주역들은 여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의 노력과 또 헌신, 충성과 봉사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국교회가 있기까지 헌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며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는 제가 은혜를 참 많이 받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저에게는 움직이는 신앙인이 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것은 사마리아 여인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를 가진 여인으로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 새 생명을 얻었고 또 그 한 생명의 구원을 통해 또 다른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를 볼 수 있게 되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이것을 보았기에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4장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훑어보면 요한복음 내용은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는 길이었습니다. 유다에서 갈릴리로 가면서 사마리아를 거쳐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렀을 때 이미 정오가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동네로 들어가 음식을 구하러 갔고 먼 길에 지친 예수님은 우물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사마리아의 한 여자가 물을 길들어 우물가에 나왔습니다. 당시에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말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짐승을 본 듯이 대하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시절에 유대인이신 예수님께서 대낮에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것은 당시의 풍습으로는 두 가지의 상식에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첫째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에게 말을 건넨 것이고, 둘째는 랍비가 여자에게 말을 건넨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여인이 놀라서 하는 말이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유대인 예수님께서는 그 시대의 문화, 정치, 사회적인 모든 것을 떠나서 그저 평범한 한 사람으로 그 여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남녀라는 성별적인 편가름 없이 또 나이라는 세대의 차이와 상관없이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라는 그런 민족적인 차별 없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이방 종교에 물든 사람이란 종교적인 차이 없이 그거와 상관없이 그냥 목마르니 물을 달라고 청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선입관이나 외모나 환경을 보지 않고 그냥 한 사람의 여인으로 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부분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사람을 보면 먼저 아래 위로 훑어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생겼나? 나이는 어느 정도 될까? 그 다음에는 고향이 어딜까? 학교는 어디서 나왔을까? 어떤 일을 할까? 또 신분은 뭘까? 이런 등등의 외모적인 관심에 우리들은 참 많이 쏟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신보다 위인지 아래인지 서열을 정해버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을 그냥 한 사람으로 대하셨습니다. 그런 사마리아인을 만나셨던 예수님께서 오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예배 속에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영생을 얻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입니다. 천국 백성이 된 사람입니다. 이 믿음, 이 확신이 견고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사람을 만나고 돌아가는 시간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천대받은 여성, 보잘것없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생이 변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예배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가셔야 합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떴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삶의 태도가 변했습니다. 혈우증 앓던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 치료함을 받았습니다. 또 간음한 여인은 현장에서 들켜 돌에 맞아 죽게 되었으나 예수님을 만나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이 예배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 이와 같은 기쁨을 소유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만난 이 사마리아 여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보통 사람은 사막 지역의 더운 날씨에 피해 아주 시원한 아침에 물을 길러러 나오는데 그 시간에 가지 못하고 가장 더운 정오가 되었어야 남의 눈을 피해서 숨어 살아야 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남편 다섯을 가졌고 남편이라고 부를 수 없는 남자와 지금 동거 중입니다. 그야말로 사연이 많은 여인입니다. 또 사람들 보기에 참 중한 죄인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신의 구차한 삶에 대해 잘 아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그 여인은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평소에 궁금해했던 것들을 바로 질문하는데 그것은 예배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예배의 장소에 대해 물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그리심산에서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둘 중에 어느 곳에서 예배해야 하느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삶의 문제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한 정확한 답을 얻지 못했기에 이 선지자라고 믿는 예수님께 묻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궁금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왜 이 여인은 다른 것도 아닌 예배에 대해서 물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가장 중요한 문제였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좀 더 현실적인 것을 물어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쁨을 줄 수 있는 자식을 달라고 구하는 것이 첫째가 아닐까요? 아니면 자신을 진짜 책임져 줄 제대로 된 남편을 달라고 하는 것이 그녀의 기도의 첫 번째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예배의 장소와 이 대상이 바르게 되어야 자신의 삶의 문제에 대한 진정한 해결책이 있을 것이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예배의 장소에 대해서 물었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으로 대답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21절에서 24절까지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여인의 질문을 장소와 형식에 대한 문제를 예수님은 다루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하는데 곧 이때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인은 예배의 물리적 공간과 형식에 관심을 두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바로 당신 안에 예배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예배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예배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이 예배를 장소와 형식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예배는 장소와 형식이 아니라 예배의 대상이 누구이며 예배의 대상과 자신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가 더 중요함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예배당에서 잘 짜여진 순서에 근거해서 예배한다 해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고 그분 앞에서 자신을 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장소나 형식보다는 바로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온전히 내어놓고 그 말씀의 책망을 들으며 말씀을 통해 하늘의 위로를 받으며 말씀의 요구에 온전히 순종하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바로 출발점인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를 바로 세우고 그 예배 안에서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영은 새롭게 될 것이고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그렇게 찾아 헤매던 그 메시아, 그 진리를 발견하고 참 예배를 확신하면서 마음의 기쁨이 샘솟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감격을 전했습니다. 이 여인은 물을 길러러 우물가에 나갔다는 사실을 잊은 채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뛰어갔습니다. 바로 메시아를 만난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는가를 확실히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이 부분의 말씀입니다. 이 여인은 메시아를 만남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 여인의 변화의 시작은 물동이를 버려둔 것에 있습니다. 물 길러러 온 그녀에게 물동이는 가장 소중한 물건이었습니다. 이것이 없이는 우물가에서 물을 기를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피하면 되지만 물동이가 없으면 물을 기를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그녀의 인생에서 물동이가 귀한 것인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시아를 만난 이후 물동이를 내팽개치듯 버려둡니다. 가장 소중한 물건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다음 행동이 참 놀랍습니다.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 사람들을 만나러 찾아다닙니다. 동네 사람들을 의도적으로 만나러 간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기피의 대상인 동네 사람들을 이제는 자진해서 찾아간 것입니다. 사생활로 인해서 사람들이 눈총을 받기가 싫어서 사람들의 관계를 끊었던 그녀가 스스로 사람들을 찾아간 것입니다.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빤히 알고 있는 이 상황에서 그것에 개의치 않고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있는 것입니다. 물동이를 버려두고 사람을 찾아간 그 변화의 시작이 가능했던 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바로 메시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를 혼자만 알고 지금과 똑같이 살 수 있는데 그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자신만의 메시아가 아니라 바로 온 동네 사람들 전체의 메시아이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변화가 시작되면서 동네 사람에게 메시아를 전합니다. 당신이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녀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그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라고 말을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메시아를 전하면서 내가 행한 모든 일을 언급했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자신의 과거의 삶을 꺼리낌 없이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숨기고 싶은 부끄러운 사생활 때문에 동네 여인들을 피하여 그녀는 이제껏 내가 행한 일, 그 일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숨기고 싶었던 그러한 사실이었는데 이제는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메시아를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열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메시아 앞에서 아무것도 숨길 수 없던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사람들에게 가서 와서 보라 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만났던 메시아를 보러 가자고 사람들을 재촉하고 있는 것입니다. 와서 보라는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여인은 메시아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것 외에 그 무엇도 그녀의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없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 부끄러운 사생활, 미움과 원망, 외로움과 비참함 등 그녀의 개인의 삶을 올가매고 있던 모든 것으로부터 그녀는 해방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에게 일어난 이 변화의 시작은 이제 우리에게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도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만났기에 다시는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듯이 우리도 이제는 변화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새 역사에 참여하는 주인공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크신 뜻을, 그 은혜를 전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초대 한국교회는 사마리아 여인처럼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만난 평신도, 여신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1898년에 평양의 널다리골 교회에서 시작된 여전도회가 이름도 빚도 없이 헌신, 봉사하며 전도 열심을 내던 여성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가난과 어둠 속에 갇혀있는 여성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필요한 곳에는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고 가서 전했습니다. 그들의 헌신과 선교의 그 불꽃이 오늘날도 피어올라 이 여전도에 이 활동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서 만나주신 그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그 변화의 주역으로 하나님의 새 역사를 창조하는 곳에 우리를 사용하실 것이란 겁니다. 그런 우리를 통해서 가정과 사회, 나라를 살리는 주역으로 만들어 가실 겁니다. 작은 한 여인의 전함을 통해 한 마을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 마을이 살아나는 역사를 봤듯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의 결단과 또 행위가 바로 우리 동촌제일교회를 부흥케 하고 한국교회를 회복시키는 그러한 초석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동촌제일교회 우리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